서울 남부권과 수원까지 삼, 사십 분 만에 주파할 수 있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C 노선 양주 덕정역에서 출발할 계획인데요. 그 시발점이 동두천역이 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목소리의 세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동두천시의회 박인범 부의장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부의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인범 의원입니다.
네, 이 편리한 교통망이라는 거 누구든지 좀 관심 있게 지켜보는 부분일 텐데 특히 GTX-C 노선의 시발점이 동두천역이 돼야 한다는 그 주장에는 더 절박하고 또 중요한 이유가 필요해 보입니다. 어떻게 보세요?
우리는 국가 안보를 위해서 희생한 도-, 도시로서 특별한 보상이 있어야 된다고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덕정보다도 더, 어, 동두천의, 동두천역에는 열두 개의 선로가 지금 현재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우리 광역급행 열차가 들어와서 잠자고 떠날 수 있는, 어, 시발과 그 다음에 정착역으로서의 어떤 그, 어, 좋은 위치를 갖고 있고요. 또 예산도 상당히 많이 그, 어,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용이성이 있어서 그런 이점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특히 그 우리는 주한미군 반환 공여지를 정부 주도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패동 국가산업단지가 아, 이제 들어서게 되는데 그, 그거에 따라서 어, 여러 가지 물류 운송의 용이함과 그 다음에 서울 서북부와, 어, 인천공항, 인천항, 김포공항을 빨리 연결될 수 있는, 어, 그러한 부분에서, 어, 도 상당히 이제 그런 이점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동두천시에 이, 어, GTX-C 노선만 들어온다면 저희는 좀 더, 어, 서울을 삼십 분대, 수원을 사십 분대로, 어, 진입하면서 지역의 발전이, 어, 더욱더 가속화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어서, 어, GTX-C 노선이 반드시 들어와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GTX-C 노선 연장과 함께 국가지원지방도 제삼십구 호선 도로 확장 사업도 이 상패동 국가산단 성공을 위해 절실하다는 주장을 내놓고 계신데요. 어, 현재 동두천시 이 GTX-C 노선 연장에 대한 타당성 조사 용역 계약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교통망 문제에 대한 동두천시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우리 시는 이 부분에서 반드시 이번에 GTX-C 노선과 그 다음에 국지도 삼십구 호선을 반드시 이게 도로 확장 포장 공사까지 이것을, 어, 빨리 완구, 완결을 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지금 시장님과 우리 집행부와 노력을 의회와 같이 열심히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은 우리가, 어, 남의 그, 어, 불난데 강 넘어 불구경하듯이 이렇게 있었지만 이제는 끈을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이, 예, 사안을 반드시 관철시키고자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적극적으로 지금, 어, 우리 동두천시는 최선을 다해서 이 두 가지의 사업이, 어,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을 지금 경주해 나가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더욱더, 어, 많은 그 이 정치권, 중앙의 정치권과도 연결해서 지금 일을 해나가려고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부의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인범 동두천시의회 부의장이었습니다.